오늘부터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는 있는데, 그것에 알고는 있는데 평상시에 잘 깨닫지 못하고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을 오늘 한 주간 동안 살펴보게 될 터인데, 여러분 야곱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저는 야곱 그러면 아버지 속이고 어리숙한 형 속여서 축복받아서 도망자가 되고 뭐 했던 이런 이야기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편 그렇게 속이는 자였던, 태어날 때서부터 쌍둥이 형인 에서의 발꿈치를 붙잡고 나올 만큼 욕심도 많고 머리도 막 팍팍팍 돌아가는 그런 야곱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런 야곱을 선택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옳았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가 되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야곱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보았습니다만, 이 로마서에 있는 이 본문에서도 야곱과 에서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아직 그들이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를 보시고 판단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보자면 그냥 부르시는 이의 뜻에 따라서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에 야곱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 그 장면을 보면 아직 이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 쌍둥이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태어나기 전부터 먼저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이 조금 의아하지요. 무슨 근거로 이들을 이렇게 판단하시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 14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이것이 미심쩍고 이것이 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는 합니다만, 그러나 그렇다고 뭐 하나님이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느냐? 그럴 수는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에서를 이 야곱을 선택하신 것이 앞으로 그가 어떤 일을 선택하게 될지 미리 다 아시고, 태어나기 전서부터 미리 다 아시고 어떤 신적인 이런 예지력이 있으셔서 그래서 판단하신 것일까? 에서의 입장에서 보면 아직 나는 선을 행한 것도 아니고 무슨 내가 뭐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아직 기회가 있는 것도 아닌데 너무 미리 판단하신 것 같아 보여서 좀 억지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읽은 말씀의 본문의 16절에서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싶은 자를 긍휼히 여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9장의 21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로마서 9장 21절 말씀 보시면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에게 뭔가 있어서 그에게 어떤 선택의 근거가 있어서 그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좀 매정하지만 엄하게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내가 그를 그냥 긍휼히 여기고 싶어서 그를 긍휼히 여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에 있는 표현대로 빌어서 보자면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라는 말씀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야곱이 에서보다 남자답지도 못하고 좀 쪼잔하고 마마 보이고 사기성도 있고 고집도 세가지고 잘 안 바뀌는 그런 인간이라는 것을 하나님 또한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랑하셨던 거죠. 그를 선택하셨던 겁니다. 야곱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선택하셨습니다. 아직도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가에 대한 대답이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자면 그냥 좋아서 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무슨 성품적인 것, 기질적인 것의 좋은 가능성들을 보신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야곱과 에서가 태중 안에서 엄마 뱃속에서 결정이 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결과가 나중에 그의 인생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면 굉장히 그 하나님의 선택이 얼마나 유용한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한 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것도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에서와 야곱은 전혀 다르게 성장합니다.
에서는 사냥꾼이 됩니다. 그의 아버지 이삭의 집안은 농사짓는 집안이고 목축업을 하는 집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일평생 부유하게 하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고대의 그 시대의 왕들이나 지도자들은 이 사냥하는 것을 무술처럼 그렇게 연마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냥을 잘하는 것이 당시 지도자들의 덕목이고 기준이 되었던 거죠. 전쟁을 중요시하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전쟁에 유용한 사냥을 잘한다는 것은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는 당시 트렌드와도 같은 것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호전적인 그렇게 전쟁을 잘하는 이미지가 에서에게도 있었던 거죠. 나중에 동생이 자신이 받아야 될 축복을 빼앗아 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후에 20년이 지나서 야곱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다라고 했을 때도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전쟁을 벌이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가치였습니다. 전쟁과 무술 능력, 사냥 능력이 당시 지도자의 덕목이 되는 그런 시대였던 거죠. 에서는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비전보다는 세상에서 뭘 원하는지, 세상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에 더 맞춰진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야곱은 어땠는지 생각해 보시죠. 에서는 들에서 사냥하며 자랐습니다. 야곱은 야곱의 자라온 그것을 보면 장막 안에서 자랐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장막이란 천막, 텐트이지만 그것을 좀 더 포괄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곳입니다. 그들이 사는 곳입니다. 반면 들은 장막과 떨어져 있는 세상과 가까운 자신의 야망을 배우는 곳이기도 합니다. 에서는 세상적인 모습으로 자랐습니다. 마치 하나님은 축구 선수를 뽑기를 원하는데 덩치가 너무 좋은 이 막 근육만 좋은 보디빌더처럼 그렇게 덩치가 큰 사람이 이 에서였던 거죠. 하나님께는 별 쓸모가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 상태로 에서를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는 잘 어울리지 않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고 야망을 가지고 있던 에서였는데 고쳐 쓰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십니다. 세상에서는 인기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별 쓸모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막 함부로 평가하고 누가 은혜를 받았는지 누가 은혜를 안 받았는지에 대한 것을 세상적인 성공으로 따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 예수님 닮은 모습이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적합한 모습이 되어 가는가 라는 것으로 판단해야지 세상적인 성공의 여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에서는 영적인 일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축복을 날려버렸습니다. 장자의 명분 가볍게 여겼던 거죠. 팥죽 정도의 가치로 보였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가치를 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것이 크게 보이고 당장 현실의 것이 크게 보였을 뿐, 아니 그렇게 크게 보이도록 그런 기질을 갖고 야망을 갖고 있던 에서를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세상 사는 재미에 푹 빠지게 영적인 보물, 영적인 가치를 못 보게 하셨던 거죠. 인생을 살면서 영적인 가치를 보느냐 못 보느냐는 큰 차이입니다. 고리타분하게 일요일마다 교회를 가야 하느냐, 이게 언제적 얘기인지도 모르는 성경의 이야기를 아직도 하고 있느냐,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아직도 옛날 그 책을 읽고 있느냐, 성경의 윤리가 요즘 트렌드와는 맞지 않다, 코웃음 치기도 합니다. 그들의 눈에는 이 영적인 가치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에게는 이 귀한 가치가 삶에 다가오고 내 귀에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이것이 귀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영의 양식이 육의 양식보다 귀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를 보여주는 또 다른 하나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서의 결혼입니다. 창세기 26장의 34절 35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브라함 집안의 철칙 가운데 하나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영적인 유업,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영적인 유업을 받은 집안이기 때문에 그런 철칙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에서는 이방의 여인과 결혼합니다. 그 집안의 장자인데 이방의 여인과 결혼합니다. 이 금지된 결혼을 하나님이 말리지 않으셨습니다. 개입하지 않으셨습니다. 반면 야곱의 결혼을 보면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치밀하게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택받은 자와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자의 차이. 에서는 무엇에 따라 기준을 하냐면, 선택의 기준으로 삼냐면 자신의 정욕이었습니다. 사냥꾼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가 세상의 야망과 자랑을 쫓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팥죽 사건은 영적인 건 무시하고 당장의 욕심을 채우는 것을 최고로 여겼던 것을 보여줍니다. 이방의 여인과 결혼한다는 것 역시 자신의 안목의 정욕을 쫓아서 제 눈에 좋은 것을 위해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습니다. 선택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에서가 무슨 크게 어려움을 당했느냐? 그 후로 에서가 고난을 당했느냐? 아니요. 에서의 인생 속에 별다른 고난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버려 두셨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잘못 가면 고난을 주시고 정신 차리게 하셨습니다. 선택받았던 야곱의 인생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그의 편을 들어주신다라는 말과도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편 들어주심, 하나님의 편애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이 편 들어주시는 사람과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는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야곱의 인생을 보면 반칙이 많습니다. 머리 쓰는 게 너무 많습니다. 속이는 게 많습니다. 아버지에게 에서라고 속이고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습니다. 에서 목소리 흉내 내면서 어머니가 해준 염소 요리를 자기가 사냥한 것이라고 하며 아버지한테 갖다 주고 그래서 축복을 받습니다. 자신의 팔에는 염소털을 갖다 붙입니다. 만약에 이 사실을, 이 야곱이 했던 행동을 십계명에다가 빗대어서 본다면 그는 걸릴 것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입니다. 문제 삼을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그가 그렇게 해서 축복을 받았다고 하면 이거 물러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박탈하셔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박탈하지 않으십니다. 뭔가 좀 부정한 행위처럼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눈 감아주십니다. 이거는 어떻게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편들기입니다. 눈 감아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이삭은 자기의 아들이 누구인지 잘 못 알아볼 정도로 눈이 조금 멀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눈이 좀 일찍 멀었습니다. 야곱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창세기 27장에 나오고, 그리고 이삭의 죽음이 창세기 35장에 나옵니다. 그가 그 이후로도 많은 시간을 삽니다. 그런데 눈이 일찍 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이 아닐까요? 에서의 상황은 어떨까요? 에서는 사냥 잘하는 사람입니다. 사냥의 고수입니다. 그런데 하필 그날은 왜 그렇게 사냥이 잘 안 되었을까요? 그리고 때마침 야곱이 와서 축복을 다 받아가고 난 다음에 축복받자마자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아닐까요? 또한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에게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면 자기가 요리를 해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두 마리일까요? 나이 많은 이삭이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다 먹을까요? 그 와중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으면 희생 제사를, 제물을 드립니다. 이 두 마리라고 하는 것은 리브가와 야곱 이 두 사람을 위한 희생 제물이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을 드렸던 거죠. 하나님이 그들의 편을 들어주시고 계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은혜는 공평하지가 않습니다. 그 불공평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리보다 잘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 자격 있는 사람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다 제쳐놓고 별다른 자격도 없는 우리를, 야곱 같은 죄인인 우리를 그냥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못 본 척 우리의 죄 많은 모습을 예수님의 피 때문에 못 본 척 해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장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선택하신 것 자체가 편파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선택은 불공평해 보입니다. 예수님도 세리와 죄인들은 사랑하시고 바리새인들은 야단치셨습니다.
불공평해 보입니다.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들보다 훨씬 더 많이 배우고 훨씬 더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문제 많았고 나중에 다 도망갈 12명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선택은 왜 이렇게 편파적일까요? 아무리 그 이유를 생각해 보아도 우리는 이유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뭐라고 우리 같은 시원치 않은 사람을 구원하시겠다고 우리를 선택하신 겁니다. 비겁한 사람, 건강하지도 않고 때로는 미련하고 약점 많고 유약하고 우유부단하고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가진 것도 별로 없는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편파적으로 날 선택하시어서 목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 앞에 할 말이 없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아니 나는 왜 안 선택하셨냐고, 너무 편파적이라고 하나님께 항의하고 우리한테 뭐라고 한다고 해도 우리는 그렇다고 뭐라고 할 대답이 없습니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과분한 은혜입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선택된 자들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불공평하고 편파적인 은혜를 일방적으로 받고서도 그렇게 선택받은 자인데 이걸 잊고 삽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을 수도 없는 자격 없는 소식적 자신의 모습을 잊고 삽니다. 나한테 뭔가 있어서 나를 이렇게 잘 되게 하셨나 보다. 내 안에 뭔가 가능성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으로 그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 앞에 우리는 누구도 자랑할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날 선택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으니까요. 이 은혜에 나의 가치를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날 선택하셨다. 이 은혜가 우리를 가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가치, 나의 가치를 그 은혜에다 두면 세상의 그 무엇과 그 누구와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열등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이유가 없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지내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온 것입니다.
그 은혜가 앞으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사라지고 사라지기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끄신 것은 내가 가진 이만큼의 가능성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조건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조건이 안 되는데 은혜로 선택하시고 이끌어 오셨던 것입니다. 나의 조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 참 예쁘고 귀한 존재입니다. 온 천지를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남과 비교할 이유가 없습니다. 경쟁할 문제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 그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